저희 점장님이 완전 무장하고 들어가십니다. 아, 안쪽에 슬러지가 엄청 많습니다. 슬러지 때문에 더 이상 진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고압 호스에 슬러지들이 엄청 많이 붙어 나오죠. 어? 고압 호스가 안 보여요 지금. 네, 호스가 없어요. 아마 다른 데로 다른 방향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점장님.
일오사사 사사육구 현해환경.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대한민국 일 등 설비업체 마드마 현해환경입니다. 오늘은 파주에 위치한 건물의 준설 작업과 고압 작업이 있어서 촬영차 나왔습니다. 점장님 한번 만나 뵙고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점장님. 마드마 몇 기십니까?
육십이 기 점장 김일기입니다.
예, 말씀하시기 전에 어, 저희 장비 소개 시간이 있는데요.
네.
장비 하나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T자 만날 때 그냥 대충 테이프 감아서 쓰는데 이거 카메라 가이드거든요.
네네. 네네.
예, 가이드가 이다가 낚시할 때 쓰는 도래예요.
예예. 예예.
예, 도래 세 방향으로 달아서 와이어 하나씩 돌았으면 두 개 당기고 두 개 당기고 두 개 당기면 합이 여섯 방향을 써요.
네. 음. 음. 음.
예, 대신에 욕심내서 일곱 번 여덟 번 꺾다가는 못 빼요.
예예. 예. 예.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T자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
저희 점장님들 보시고 유용하게 한번 사용하실 것 같네요. 오늘 어떤 내용인지 브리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제 변기로 왔었는데요.
네네.
예, 변기가 아니고 오수관이라 오수관 두 개를 뚫었는데 뚫고 나서도 물이 차 있던 거라.
예. 네.
예, 그래서 밑에 집수정을 열어보니까 집수정이 하수하고 오수하고 같이 나가요.
예. 예.
예, 그 나가는 출수관이 막혀서 지금 고압 준설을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 보시면 이쪽이 지금 집수정이고요. 저쪽 안쪽에 고압 호스를 집어넣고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쪽은 점장님이 미리 타공을 해 놓으신 것 같네요. 보시면 관들이 많죠. 오수관, 하수관 다 저쪽 집수정을 통해서 저쪽 바깥쪽에 있는 시관로 중간에 지금 저쪽에 집수정이 있고요. 저쪽에도 집수정이 있는데 이쪽엔 집수정이 없어서 바로 시관로로 꽂힌 것 같습니다. 자, 작업 전에 작업 구간 내시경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 점장님이 완전 무장하고 들어가십니다. 어, 정화조 상태가 눈으로만 봐도 좀 심각합니다.
아, 슬러지가 역시나 배관에 많이 붙어 있는 상태고요. 예, 물도 좀 차 있고요. 아, 안쪽에 슬러지가 엄청 많습니다. 이 식당인가요, 점장님?
예, 이 층이 식당이에요.
아, 이 층 식당이에요. 아, 슬러지가 많습니다.
Oh no!
음, 슬러지 때문에 더 이상 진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고압 작업을 어느 정도 진행한 후에 다시 한번 내시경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점장님이 아주 좁은 곳에 들어가셔서 작업하시느라 매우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바로 어떻게 쏠까요, 점장님?
예, 이제 켜주세요.
네. <laughs> 제 눈치를 보고 그러세요.
아니, 아니. 촬영 중인가 한번 봤어요.
<laughs> 열심히 촬영 중입니다.
예.
거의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이제.
예, 한 이 미터만 더 집어넣을게요.
예.
예, 이제 줄 빼주세요.
아, 역시나 슬러지가 많아서 고압 노즐에 아주 슬러지가 덕지덕지 붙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작업 공간이 매우 협소하다 보니 작업이 상당히 어렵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잠깐 꺼주세요.
네. 자, 일 차 고압 작업이 완료가 돼서 어, 잠시 중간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 음, 아직까지 배관 상태는 심각합니다. 지금
아까하고 똑같은 지점에서 걸리는데.
어, 물을 쓰고 있어서 어, 시야가 나오진 않네요.
예.
점장님 슬러지도 많이 붙어있어 아직.
노즐 바꾸시죠.
예, 노즐을 바꿔서 다시 한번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점장님께서 카메라를 보시면서 작업을 하실 것 같습니다. 집수정이 역시나 슬러지가 매우 많은 상태고요. 배관도 지금 상태는 마찬가지입니다.
음.
A few moments later.
지금 아, 예.
예, 아까 그 구간 통과했어요. 예, 잠깐 예정 꺼주세요.
네. 물은 잘 흘러내려가고 있네요. 아까 내시경 진입이 근 이 미터 정도에서 진입이 안 됐는데 지금은 잘 진입이 됩니다. 지금 돌 같은 게 있어요, 점장님. 돌인지. 쪽.
여기 그리고 돌은 많아요.
아, 그래요?
지금 여기 있는 것들 다 뚫려 들어갔거든요.
예, 예.
여기 돌들 보이시죠? 그리고 저 바닥에도 돌이 잔뜩 있고.
지금 내시경 앞에 이물질이 살짝 묻어서 어, 화면이 잘 안 보이네요. 구 미터.
여기 앨범인가요?
아니, 안 보여요, 점장님. 슬, 슬러지로 딱 막혔어, 다. 더 청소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노즐은 아직도 없고요.
네, 노즐은 안 보여야지. 뭐 슬러지가 묻어가지고.
지금 노즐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 번 더 틀어서 좀 들어가죠.
네네.
네. 아까 낀 것 같아서 잠깐 멈췄어요.
<laughs> 트라우마가 있으시군요.
네.
<laughs> 켤게요.
네. 여기 아까 걸린 것 같다고 한 게 슬러지였네요.
슬러지가 엄청 많아요.
네, 이제 떨어졌어요.
쭉 뺐다가 다시 집어넣고 다시 집어넣고 해야지, 한 두어 번 해야지 깨끗해질 것 같아요. 자, 고압 작업이 지금 두 번 완료가 돼서 잠시 다시 한번 중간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아, 앞쪽에는 슬러지가 좀 많이 붙어 있고요. 안쪽 상태는 그래도 많이 양호해졌습니다. 아까보다.
안녕하세요.
음, 바닥에 돌들이 좀 있고요.
어쨌든 이번엔 노즐 보이면 멈추고 그냥 같이 가게요.
예. 음, 네, 안 보여요.
아직 노즐 안 나왔죠?
선이 안 보이는데?
에?
음, 고압 호스가 안 보여요, 지금.
호스가, 호스가 안 보인 지가
네, 호스가 없어요. 계속 고압 소리가 요 앞에서 들리는 게 아마 다른 데로, 다른 방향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점장님.
여기 맞는 것 같은데, 그전에.
더 집어넣어 보시죠, 뭐.
A few moments later.
지금 화면상에 저희 고압 노즐이 보이고요. 앞쪽으로 떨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없었어요. 걸린 것처럼?
안 들어갔어.
걸린 게 아니라 공간이 안 나와서 카메라를 치질 못해요, 지금.
예. 예.
그러니까 걸
작업 공간이 매우 협소하다 보니 지금 내시경 집어넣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Oh no!
조금 더요. 안 들어갔어요.
똑같은 위치.
조금 더
또 거기에요?
네, 똑같은 위치.
들어가야 돼. 제가 봤을 때 엘 보면서 떨어지는 구간 같은데, 예, 그냥 관로 탐지 한번 해보시면 저희 시 관로 쪽에서 찍히면,
네. 네. 아까 일단은 발로 한번 찍어보고요. 네, 분명히 떨어지는 거는 맞아요.
예. 여기 뭐 있나요? 어, 그럴 수도 있겠네.
방향은 지금 대담하는 이쪽이 맞아요.
지금 보시면 고압 호스에 슬러지들이 엄청 많이 붙어 나오죠.
들어갔다 점장님, 스톱. 됐어요, 됐어. 점장님 나오세요. 아까 거기까지 들어갔어. 예, 최종 점검 내시경 빼면서 확인하겠습니다. 예, 최종 떨어지는 지점이고요. 배관 상태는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물도 아주 잘 흘러내려가고요. 아까 못 꺾었던 엘보 구간까지 다 진입이 된 겁니다. 저 앞에 보이시는 부분이 엘보 구간이고요. 위쪽이랑 옆쪽에 붙어있던 슬러지들도 다 제거가 됐습니다. 바닥에는 살짝 침전물들이 좀 있습니다. 돌도 한두 개씩 있고요. 슬러지는 지금 깔끔하게 제거가 된 상태입니다. 지금 예, 다 나왔습니다.
뺄게요.
내시경이. 저희 준설 작업으로 좀 깨끗이 점장님께서 청소를 하신다고 하네요.
살아있네.
자, 저희 점장님이 마무리 브리핑 찍으려고 지금 온 매무새를 좀 다듬고 계시네요.
됐어요. 네.
아, 점장님 오늘 작업 어떠셨는지 마무리 브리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슬러지가 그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요.
네네.
예, 십 년 된 걸 제가 너무 만만히 봤어요. 예, 예.
아, 그러셨어요.
<laughs> 어쨌든 덕분에 깔끔히 털려서 다행이고.
<laughs>
예.
아, 예. 아무튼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점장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드마 현해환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하수구는 왜 이렇게 자주 막히는 거야? 이러다 아랫집으로 누수되면 어떡하지? 또 냄새는 왜 나는 거야? 모든 시공이 가능한 현해환경에서 근본적인 해결을 해봐. 현해환경은 내시경으로 배관안을 보면서 이물질과 냄새를 싹 없애준대. 지금 당장 전화해. 일오사사 사사육구, 일오사사 사사육구, 현해환경.